사. 천천히 움직여라. 아무것도 깨뜨리지 않도록. 그리하여 배는 밝은 여름날 아래 천천히 나아갔다. 즐거운 선원들과 음악의 선율 그리고 웃음소리와 함께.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오래된 진리일지 모르겠지만 빠르게 움직여라. 무언가 깨뜨릴 정도로 라는 말은 기술 세계에서 여전히 통하는 방식이다. 처음부터 제대로 해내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은 일찌감치 실패하고 자주 실패하라는 사고방식의 기조이다. 성공은 성장으로 측정되기 때문에 성장하고 있는 한 모든 것이 괜찮다. 처음에 무언가가 잘 작동하지 않으면 방향을 전환하고 반복하면 된다. 다른 말로 똥인지 된장인지는 먹어봐야 안다는 뜻이다. 비트코인은 사뭇 다르다. 설계가 다르다. 필요성부터 다르다. 사토시가 말한 것처럼 전자화폐는 이전에도 여러 번 시도되었으나 머리가 날아갈 수도 있었기에 모두 실패하고 말았다. 비트코인의 참신함은 이 머리가 없다는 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도된 전자화폐의 실패 원인을 회사가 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전자화폐 시스템이 망한 이유는 중앙에서 제어되는 특성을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셉 하슬버거에게 보내는 답변에서 이러한 급진적인 탈중앙화의 결과 중 하나는 내재되어 있는 변화에 대한 저항이다. 빠르게 움직여라 무언가 깨뜨릴 정도로 라는 방식은 비트코인에서는 통하지 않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설사 이것이 바람직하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방식을 바꾼다고 설득되지 않는 한 실행 불가능하다. 이것이 바로 분산 합의이자 비트코인의 본질이다. 비트코인의 특성상 영 점 일 버전이 출시되고 나면 핵심 설계는 비트코인이 사라질 때까지 확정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개빈 안드레센에게 보내는 답변에서 이것은 비트코인의 많은 역설적 특징 중 하나이다. 우리 모두 소프트웨어는 쉽게 바꿀 수 있다고 믿게 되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변경이 매우 어렵다. 하수는 비트코인의 사회 계약 풀기에서 비트코인의 규칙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제안을 통해서만 가능하며 모든 사용자가 이를 채택하도록 설득해야 한다고 언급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은 소프트웨어임에도 불구하고 변화에 매우 복원력이 강하다. 이러한 복원력은 비트코인의 주요 특성 중 하나이다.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은 사회적 계층과 기술적 계층의 상호작용이 보장하는 충격을 받으면 더 강해지는 특성을 일컫는 antifragile 특성을 갖춰야 한다. 그동안의 화폐 시스템은 본질적으로 적대적이었다. 우리가 수천 년 동안 보았듯이 이러한 적대적 환경에서는 견고한 기반이 필수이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성경에 등장하는 현명한 건축가와 어리석은 건축가 우화에 비유한다면 비트코인은 집이 아니다. 반석이다. 비트코인은 변치 않고 움직이지 않으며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토대를 제공한다. 암석층이 항상 움직이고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지질학자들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항상 움직이고 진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어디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만 알면 된다. 피투에스에이치와 세그윗의 도입은 다수의 네트워크 참여자가 해당 변경을 채택하는 것이 네트워크에 이익이 된다는 확신이 있다면 규칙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증거이다. 세그윗은 비트코인의 단단한 반석 위에 지어진 집 중 하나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개발을 가능하게 했다. 향후 슈노르 서명과 같은 업그레이드를 통해 효율성과 프라이버시가 향상될 것이며 탭루트 덕분에 일반 transaction과 구별할 수 없는 smart contract가 등장할 것이다. 현명한 건축가는 견고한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 사토시는 기술적으로만 현명한 건축가인 것이 아니었다. 그는 이념적으로도 현명한 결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다. 오픈소스라는 것은 누구나 독립적으로 코드를 검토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비공개 소스라면 누구도 보안성을 검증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런 성격의 프로그램은 당연히 오픈소스로 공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 스목투머치에게 보내는 답변에서 개방성은 보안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오픈소스 및 자유 소프트웨어 운동에는 개방성이 내재되어 있다. 사토시가 지적했듯이 보안 프로토콜과 이를 구현하는 코드는 공개되어야 하며 모호함으로는 보안을 확보할 수 없다. 개방성의 또 다른 장점은 탈중앙성과도 관련이 있다. 자유롭게 실행되고 연구하며 수정, 복사 및 배포할 수 있는 코드는 널리 확산될 수 있다. 비트코인의 극단적인 탈중앙성으로 인해 비트코인은 느리고 신중하게 움직인다. 주권자 개인의 운영으로 구성된 노드 네트워크는 악의적이든 아니든 본질적으로 변화에 저항한다. 참여자에게 업데이트를 강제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모든 개인이 변경 사항을 채택하도록 천천히 설득하는 것이다. 변경 사항을 도입하고 배포하는 이 탈중앙화된 프로세스는 악의적인 변경에 대해 놀라울 정도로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준다. 탈중앙화된 환경에서는 중앙 집중식 환경에서보다 고장난 것을 고치는 것이 더 어렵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애초에 비트코인을 고장내지 않으려 노력하는 것도 이유이다. 비트코인은 느리게 움직이는 것이 버그가 아닌 비트코인의 특징 중 하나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오. 프라이버시는 죽지 않았다. 선수들은 차례를 기다리지 않고 한꺼번에 플레이했고 내내 큰 목소리로 다투었다. 여왕은 발을 구르며 일 분에 한 번씩 맹렬하게 말했다. 그의 목을 쳐라. 그녀의 목을 쳐라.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팔십 년대 이후로 프라이버시는 죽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발명과 최근의 여러 사건들은 이것이 사실이 아님을 보여준다. 감시를 벗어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지만 프라이버시는 살아있다. 사토시는 자신의 흔적을 지우고 신분을 감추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다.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사토시 나카모토가 한 사람인지 집단인지 남성인지 여성인지 아니면 세상을 정복하기 위해 미래에서 온 인공지능인지 알 수 없다. 음모론은 차치하고 사토시는 자신을 일본 남성으로 밝히길 선택했기 때문에 그의 선택을 존중하여 나는 그를 히이라고 지칭한다. 그의 진짜 정체가 무엇이든 간에 사토시는 성공적으로 정체를 숨겼다. 그는 익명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북돋아줄 만한 모범을 보였다. 온라인에서도 프라이버시 보호가 가능함을 말이다. 암호학은 잘 작동합니다. 제대로 구현된 강력한 암호 시스템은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에드워드 스노든, 독자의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 사토시는 최초의 익명 발명가도 아니고 마지막 익명 발명가도 아닐 것이다. 밈블윔블로 유명한 톰 엘비스 예두서처럼 사토시의 익명 출판 스타일을 모방한 사람도 있고 완전히 익명으로 고급 수학 증명을 출판한 사람도 있다. 우리는 낯선 신세계를 살고 있다. 이 세계에서 신원은 선택사항이고 능력에 따라 기여가 인정되며 사람들은 자유롭게 협력하고 거래할 수 있다. 새로운 패러다임에 익숙해지려면 약간의 적응이 필요하겠지만 이 모든 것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이 있다고 굳게 믿고 있다. 우리 모두는 프라이버시가 기본적인 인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러한 권리를 행사하고 보호하는 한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한 투쟁은 끝나지 않을 것이다. 비트코인은 프라이버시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육. 사이퍼펑크는 코드를 작성한다. 뭔가 발명하려고 하는 것 같군요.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많은 훌륭한 아이디어가 그렇듯 비트코인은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다. 비트코인은 수학, 물리학, 컴퓨터 과학 및 기타 분야의 많은 혁신과 발견을 활용하고 결합하여 발명되었다. 사토시는 의심할 여지 없이 천재이지만 선대 거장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비트코인을 발명할 수 없었을 것이다. 바라기만 하는 사람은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과 운명을 결정하는 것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는다. 루드비 폰 미제스, 인간 행동 중. 이 거장 중 한 사람은 사이퍼펑크 운동의 창시자이자 사이퍼펑크 선언문의 저자인 에릭 휴즈이다. 사토시가 사이퍼펑크 선언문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상상하긴 어렵다. 이 선언문에는 개인 간 직접 거래, 전자화폐 및 현금, 익명 시스템, 암호화 및 디지털 서명에 기반한 프라이버시 등 비트코인에 적용된 많은 것들이 언급되어 있다.
프라이버시는 전자시대의 개방된 사회를 위해 필요하다. 우리는 프라이버시를 원하기 때문에 거래 당사자가 꼭 필요한 정보만을 알도록 해야 한다. 따라서 개방된 사회의 프라이버시를 위해 익명화된 거래 시스템이 필요하다. 지금까지 현금으로 이것이 가능했다. 익명 거래 시스템은 비밀 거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사이퍼펑크는 익명 시스템 구축에 전념하고 있다. 우리는 암호화, 익명의 메일 전송 시스템, 디지털 서명 및 전자화폐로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있다. 사이퍼펑크는 코드를 작성한다. 에릭 휴즈, 사이퍼펑크 선언문 중. 사이퍼펑크는 바라기만 하지 않는다. 사이퍼펑크는 사건의 진행 과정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자신의 운명을 결정한다. 사이퍼펑크는 코드를 작성한다. 그래서 사토시는 진정한 사이퍼펑크 방식대로 앉아서 코드를 작성하기 시작했다. 추상적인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코드가 실제로 작동한다는 것을 세상에 증명했다. 새로운 경제로의 희망의 씨앗을 심은 코드였다. 이 코드 덕분에 누구나 이 새로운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비트코인은 십 분마다 여전히 살아있음을 세상에 증명하고 있다. 사토시는 자신의 혁신이 환상을 넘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백서를 작성하기 전 아이디어가 구현된 코드를 작성했다. 그는 출시가 지연되지 않도록 노력했다. 단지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늘었을 뿐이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기 위해 코드를 먼저 작성해야 했고, 그런 다음 백서를 작성하였다. 사토시 나카모토. 끝없는 기약과 의심스러운 상황이 난무하는 오늘날의 세상에서 헌신적인 업적을 위한 움직임이 절실히 필요하다. 신중한 생각과 할 수 있다는 확신으로 해결책을 실행에 옮겨야 한다. 우리는 모두 조금이라도 더 사이퍼펑크가 되어야 한다. 비트코인은 사이퍼펑크는 코드를 작성하여 실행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 칠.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한 비유. 뭔가 흥미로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중. 지난 수십 년 동안 기술 혁신이 선형적 추세를 따르지 않는다는 것이 명백해졌다. 기술 특이점을 믿든 믿지 않든 많은 분야에서 기하급수적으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뿐만 아니라 기술이 채택되는 속도도 빨라지고 있다. 어느새 동네 학교 운동장의 덤불은 사라졌고 아이들이 스냅챗을 사용하고 있다. 기하급수적 곡선은 우리가 방심하는 사이 갑자기 존재감을 드러내곤 한다. 비트코인은 기하급수적 기술을 바탕으로 구축된 기하급수적 기술이다. 데이터로 보는 세상에서는 천구백삼 년 유선 전화 도입을 시작으로 기술 채택의 속도가 증가하는 과정을 아름답게 보여준다. 유선 전화, 전기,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 등 모두 가격 대비 성능과 채택률에서 기하급수적 성장 추세를 따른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이다.
비트코인은 여러 네트워크 효과를 가지고 있다. 그 결과 가격, 사용자, 보안, 개발자, 시장 점유율, 글로벌 화폐로서의 채택 등 각 영역에서 기하급수적 성장 패턴을 보인다. 비트코인은 초기 단계를 넘어서 여러 측면에서 매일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물론 이 기술은 아직 성숙 단계에 도달하지 않았다. 아직 청소년기일 수도 있다. 하지만 기술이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한다면 모호함에서 보편성으로의 전이는 순식간에 일어날 것이다. 이천삼 년 테드 강연에서 제프 베조스는 웹의 미래를 전기에 비유했다. 전기, 인터넷, 비트코인이라는 세 가지 현상은 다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네트워크 기술을 실현한다. 이 세 가지 현상은 본질적으로 인프라적 성격을 갖는다. 전기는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당연하게 여긴다. 인터넷은 이보다 비교적 최근에 등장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인터넷을 당연하게 여긴다. 비트코인은 출시된 지 이제 십 년이며 지난 과대광고 주기 동안 대중이 인식하기 시작했다. 아직은 초기 수용자들만이 비트코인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은 사람이 비트코인이 존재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될 것이다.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 인터넷은 여전히 혼란스럽고 직관적이지 않았다. 투데이쇼 녹화 영상을 보면 현재에는 자연스럽고 직관적이라고 느끼는 것들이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스럽고 낯설지만 디지털 세대에게 인터넷이 제이의 고향인 것처럼 미래의 비트코인 세대들에게 사토시를 쌓는 것이 제이의 고향이 될 것이다. 미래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지 대중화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윌리엄 깁슨, 공상과학소설 속 과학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미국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가 인터넷을 사용했다. 퓨 리서치 센터의 과거 데이터는 인터넷이 우리 삶에 어떻게 스며들었는지를 보여준다. 카스퍼스키 랩의 소비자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십삼 퍼센트가 이천십팔 년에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유사품을 사용해 상품을 결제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다. 결제만이 비트코인의 유일한 사용 사례는 아니지만 이 지표는 인터넷 발전 단계로 보았을 때 비트코인이 인터넷의 구십 년대 초중반쯤 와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천구백구십칠 년 제프 베조스는 주주서한에 오늘은 인터넷의 첫날입니다 라고 적었다. 이 서한에 인터넷과 더 나아가 자신의 회사에 대한 엄청난 잠재력을 언급한 것이었다. 비트코인의 날이 언제가 되었든 아직 개척되지 않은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는 것은 비트코인을 무심코 바라보는 몇몇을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인식될 것이다. 비트코인의 첫 번째 노드는 이천구 년 사토시가 소프트웨어를 공개한 후 제네시스 블록을 채굴하며 온라인 상태가 되었다. 사토시 노드는 머지않아 혼자가 아니게 되었다. 할 피니는 사토시의 아이디어를 인정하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참여한 최초의 사람 중 한 명이었다. 십 년 후 이 글을 쓰는 시점에는 칠만 오천 개 이상의 노드가 비트코인을 구동하고 있다.
비트코인 프로토콜의 기본 레이어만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두 번째 레이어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일월 라이트닝 네트워크에는 마흔 개의 노드와 예순 개의 채널이 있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네트워크는 사천 개 이상의 노드와 사만 개의 채널로 성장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실제로 발생하기도 하는 실험적인 기술임을 명심해야 한다. 하지만 수천 명의 사람들이 무모하고 열성적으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하려는 추세만은 분명하다. 웹의 급격한 성장을 경험한 나에게 인터넷과 비트코인의 유사점은 분명하다. 둘 다 네트워크이고 기하급수적인 기술이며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산업, 새로운 삶의 방식을 가능하게 한다. 인터넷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 전기가 가장 좋은 비유였던 것처럼 비트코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 인터넷이 가장 좋은 비유가 될 수 있다. 안드레아스 안토노풀로스의 말을 빌리자면 비트코인은 돈의 인터넷이다. 역사가 반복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종종 이러한 라임이 맞아떨어질 수도 있다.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는 기술은 파악하기도 어렵고 종종 과소평가되기도 한다. 이런 기술에 큰 관심을 가진 나로서도 그 발전과 혁신의 속도에 끊임없이 놀라고 있다. 비트코인 생태계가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마치 인터넷의 부상을 빨리 감기로 보고 있는 것과 같다. 정말 짜릿하다. 비트코인을 이해하고자 하는 나의 탐구는 여러 방면으로 역사를 돌아보는 여정이었다. 고대 사회구조, 과거의 화폐, 통신 네트워크가 어떻게 진화했는지 이해하는 것도 이 여정의 일부였다. 손도끼에서 스마트폰에 이르기까지 기술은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 세상을 여러 차례 변화시켰다. 특히 네트워크 기술은 문자, 도로, 전기, 인터넷과 같은 혁신을 일으켰다. 이 모든 것이 세상을 변화시켰다. 비트코인은 나를 변화시켰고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계속 변화시킬 것이다. 비트코인은 미래를 알기 위해 반드시 과거를 이해해야 함을 알려주었다. 이제 막 시작된 미래를.